네, 안녕하세요. 너무 버려놨던 십구 분 좀 어, 찾느라고.
아, 아니 <laughs> 갑자기 형이 없어져가지고.
네, 네. 아니, 문득 좀 이게 맨날 더럽혀지고 나 때문에 맨날 그래가지고 미안해서 갖고 왔습니다.
음. 아, 음.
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갑자기 또 이렇게 되네요. 네, 네, 어, 안녕하세요. 네, 뮤지컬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나르치스 역할을 맡은 배우 유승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참 제가 먼저 할게요. 네, 네, 이런
아, 네. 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골드문트 역을 맡았던 배우 강찬입니다. 아, 끝이 났네요. <laughs> 끝이 났습니다. 아쉬운 마음이 큰데요. 어, 제가 이 공연, 아, 제가 가끔 좀 정신을 좀 가다듬고 싶을 때 약간 일기 같은 거를 좀 쓰는 편이에요. 매일은 아니고 쓰는 편인데 이거 하면서도 좀 중간중간에 이렇게 일지처럼 기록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작품은 제가 그거 하나는 느꼈어요. 제가 굉장히 논리적인 걸 좋아하는데 아, 내가 논리적으로 말은 못하는구나 <laughs> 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. 너무 이 작품이 공부하면 할수록 너무 어렵고 또 내가 느낀 것들을 이제 우리 창작진들과 또 배우 형들이랑 동생들이랑 같이 공유를 좀 하고 싶은데 참 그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소설도 좀 어려웠었고. 그래서 어쨌든, 음, 그 어려운 작품 이렇게 함께 하면서 디벨롭하고 같이 머리 싸매면서 고생하고 했던 시간들이 지금 이제 막공 즈음에 와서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, 어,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뿌듯하고요. 어, 그리고 이 작품은 곳곳에서 좀 사랑을 많이 느꼈던 작품인 것 같아요. 일단 창작진분들도 너무 이 작품 많이 사랑하고 또 원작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연구하고 또 음악도 또 그거에 맞게 너무 잘 써주셨고, 그리고 또 우리 함께하는 뭐 오케팀도 그렇고 또 로비 꾸미기에 진심인 <laughs> 네, 우리 하우스팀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또 우리 항상 상주하고 계시는 원캐스트로 고생하시는 우리 감독님들 진짜 너무 많은 애정을 가지고 한 장면 한 장면 같이 호흡하면서 만들었거든요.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우리 배우들도 진짜 이 작품을 많이 많이 사랑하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충만한 사랑을 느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공연 초반에는 거리두기 했었잖아요. 뛰어앉기 이렇게 했었는데
어? 이거는 청소 안 했어요?
안 했어요.
그, 그냥 객석이 비는 거예요?
네.
<laughs> 그런 거예요?
아, 우리 처음부터 안 했어요.
아니에요. 조금 띄워줬어요.
아, 안 했어, 안 했어요. 처음부터.
안 했어요?
슈가오픈 했었어요, 이렇게.
이거 편집해 주시고요. 네. 어, 처음엔 듬성듬성 <laughs> 계셨었는데 끝날 때 이렇게 가득 극장을 <laughs> 메워주신 모습을 보니까 아, 너무 좋고 사실 커튼콜 때 막 깜짝깜짝 놀래요.
네.
왜냐면 이렇게 많이 또 객석이 채워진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가지고 원래 거리두기도 더 심했었고 막 이랬었잖아요. 근데
아니, 거리두기.
아니 이게 <laughs> 전에 그랬다고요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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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근데 나르치스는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이곳을 보시고 이렇게 찍어주시고 하셨다.
아, 요는 그렇다?
그래서 예, 예, 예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.
아, 네네.
진짜 여러분들이 저한테는 점박이고 마리아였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<laughs> 점박이 너무 사랑하니까.
점박이라고요? 아, 아, 사랑한다?
예. <laughs> 네네네네.
아.
그래서 너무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, 아무튼 <laughs> 네, 제가 이- 네, 논리적으로 말은 잘 못하더라고요.
언어가 많이 좀 특이하시네요.
그래서 아무튼 너무 많은 주변에 곳곳에서 많은 사랑을 느낀 작품이라서 너무 저의 마음도 충만해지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저희 공연은 또 이렇게 끝이 났지만 여러분들 또 오랫동안 기억해 주시고 마음속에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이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했던 행복한 기억들 오랫동안 안고 또 간직하고 살아가면서 또 좋은 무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어, 저녁 공연 아직 남았으니까 또, 어, 저녁 공연까지 또 많은 사랑, 관심 부탁드리고요. 또 이 작품이 언젠가 다음에 또 돌아온다면 더 좋은 작품으로 디벨롭이 돼서 돌아오기를 바라고 저 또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속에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어, 많이 기억해 주시고 또 그 기억들이 모인다면 또 언젠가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더 좋은 나르치스와 골드문트가 돌아오길 바라면서 저희는 일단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